이거 좀 옛날 얘기 아닌가요? 롯데리아가 내란버거 세트를 출시할 수 있나? 안 한다고 얘기한 것 같은데. 롯데리아 내란버거. 글쎄, 저는 이거는 끝난 얘기로 보여요. 출시 안 할 것 같아요. 어, 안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시 내란이 그 됐으니까 아, 안 한다. 안 한다. 이거는 그런 사람들의 바람이 있기는 했지만, 어, 갑자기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켜서 그래서 그거를 조사를 해보니까 롯데리아에 회동을 했다라는 얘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, 그런 거 해주면 어때요? 이렇게 얘기하는 어, 마음들이 있었다인데, 아니 뭐 끝난 얘기다. 월드입니다. 음, 그래서 안 할 것 같아요. 내란버거. 음.